전화 1층 사이트에서 여기 노란 계단에 뭐라 해야 되지? 이거, 이걸 여기를 그냥 여기 쏘고, 여기 캠을 안쪽에 넣으면은 이렇게 안쪽까지 보이거든요. 근데 여기서는 안 보인다는 거, 하지만 캠으로는 보인다는 거, 물론 핑은안 찍힙니다. 그래서 다인큐로만 좋은 달길 캠인데 나는 솔링이라 이런 건 못해. 젠장 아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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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, 차, 차, 오, 뉴, 뉴. 휴, 뷰조심니다 아무튼 이발키리 캠덕분에 이겼다는 거, 아무튼 그렇다는 거 좋습니다. 나이스, 굿. 할수 있어. 파이팅. 한만더어 파이팅. 치료해줄게. 치료 안 되겠지만 파이팅. 카카. 파이팅. 카. 카카. 나갈까? 알았어. 와우 고마워요 스코프야 너가 이군해줘서 내가 이겼어 킬 줄게 너들 줄게 있이스야 공타 캐만 봤다 날 보지 않았어 <laughs> 난 이제 움직이지 않나. 나이 씰 조심이다. 이거 꺼덩. 닌자는 못참고덩니다 <laughs> 가아, 이쪽으가지고아그래도 외벽은 요겠 다. 이이네 I'll just relax here. I'm going e h 잣집, <laughs> 잣집, <laughs> 아, 오호여 들어오기만 해도 우리팀이 다 해줘. 개꿀. <laughs> 뭔가 안했지만 뭔가 한 러쉬. 개꿀. 아이스좋습니다 1킬밖에 안했지만 뭔가 한것 같은 러시 개꿀. <laughs> 어, 근데 뒤에 팀이 잘 따라와줬거든요. 개꿀. <laughs> 여기까지 안 부서지네. 큰일 났다. 여기 부서서 들어가려는데. 목 남은 건좀 힘들는데. 오르구나. 이스쇼시미좋트 굿잡. 와드. 안 돼. <laughs> 아니, 아직, 아직 나가진 말자. 아직 1분이나 남았으니까, 여기 외부를 보는 건 최종 병기로 생각합시다. 근데 다행히 아이큐가 죽어서 다행이다. <laughs> 아이큐가 이걸 <laughs> 삼지 않았나? <laughs> <나이 마이틴을 보게. 웃음> <laughs> 잘못 들은가? 다음부터 들렸던 것 같은데. <laughs> Nice chance. You have been spotted. One off will remain. you map? 콜 에이스, 네가 뭘 어쩔 수 있는데? 에이스, 네가 뭘 어쩔 수 있는데? 일제 네가 <목소리> 벌어질 수 있는데, 조심히 두나 너이스 좀약 마지막에 어리바리 탈 뻔하지만, 이겼죠 짭.